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5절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는다. 의신 칭의. 이 우리 묵상 나눔의 한문이 이렇게 잘 됐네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처음 쓴 원고에는 신을 몸신자를 썼는데 우리 유빈 목사님이 교정 보는 과정에서 믿을 신자로 바로 교정을 해줬습니다. 제가 모르고 제 원고에만 보고 잘못됐다고 얘기할 뻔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이 말 자체는 굉장히 파격적이었어요. 이게 특히 유대인들에게는 정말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왜 놀라운 일이었냐 하면 그동안에는 율법이라는 행위가 있었습니다. 율법은 전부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행위적인 거죠. 제사도 그렇고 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번제를 드리고 또 하나에서 열까지 수없이 많은 이 율법의 작은 조항들이 있어서 그걸 지켜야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고 그게 이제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얘기였습니다. 끊임없이 질문이 생긴 겁니다. 과연 율법의 행위 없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 그러니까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회의에서 사도들이 결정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를 믿으려면 행위적으로도 온전해져야 된다. 행위적으로 온전해지라는 무슨 말은 무슨 뜻이냐면 율법을 쫓아야 된다. 그래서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먼저 돼야 된다. 이게 이제 기독교 교인이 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는 말씀이었는데, 이 믿음으로 그러면 과연 의롭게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할례와 율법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토론이 있었고, 얘기 언급한 처럼 예루살렘 사도회의에서 율법을 지키지 않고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어떤 일종의 그 승인을 내립니다. 서로가 더 동의한 거죠.
이방 크리스찬들에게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율법을 지킨다는 것, 뭐 다 큰 사람도 할례를 받아야 되고, 뭐 이 한 가지, 한두 가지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을 때 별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이. 근데 이방 크리스찬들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어떤 율법이 필요하다고 느끼기 시작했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온전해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하다, 구원을 받았다고 칭함을 받는 것이지 법률적으로 너는 죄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죄를 지은 것이 없는 건 아니에요. 내가 유리창을 깼는데 유리창을 깬 것을 어머니가 갚아줬기 때문에 유리창을 안 깬 것처럼 취급되어지지만 유리창을 깬 것은 사실이란 말입니다. 이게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러면 다 끝나면 우리의 죄도 없어지고 나도 죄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게 아니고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죄를 지어요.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똑같은 질문을 던진 겁니다. 예수를 믿었는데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야, 그냥 믿는 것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 과연 어떤 율법이, 행위적 율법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 크리스찬들도 이방 크리스찬들도 같은 질문에 빠졌고, 특별히 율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유대 크리스찬들의 주장이 매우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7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율법적 행동이 없이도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된다면 그러면 행동을 조심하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물음이 던져진 겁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종파들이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구원파와 같은 이단 종파들은 일단 구원받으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펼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범하지 행동을 조심하지 않고 그냥 죄를 범해도 일단 구원받았기 때문에 괜찮다는 논리를 핀다고요. 결국 행위 없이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르는 까닭에 무엇이 문제가 되냐면 도덕, 윤리, 이건 무의미해지는 겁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태가 벌어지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율법이 잘못된 겁니까? 예를 들어 십계명으로 대표되어지는 율법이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 지켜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알고 보게 되면. 그런데 그걸 지키지 않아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 놀라운 복음의 선포인데, 그러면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지키지 않는 일이 벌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쉽게 죄를 짓도록 제공한 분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아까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어떤 아들이 잘못을 하면서 돌아다녔습니다. 유리창을 깨고 도둑질을 하고 사람들에게 상해를 입히고, 이럴 때마다 부모님이 쫓아다니면서 다 갚아줬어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이 아들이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왜냐하면 내가 죄를 범하더라도 잘못을 범하더라도 다 용서해, 다 쫓아다니면서 전부 다 해결해 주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 아들은 버릇이 없게 될 것이고 계속 죄를 범하게 될 것이고 마지막에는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범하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부모가 자식이 죄를 짓도록 키운 결과가 아니냐 이런 얘기예요. 그리스도 책임론이 발생한 겁니다. 공동번역으로 읽어보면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습니다. 똑같은 2장 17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으면, 그러나 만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려고 노력하는 우리 자신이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가 죄를 조장하시는 분이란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 의롭게 살려고 믿음으로 의로워진 관계에 이른 사람이 근데 죄를 계속 짓고 있어. 그러면 결국 그리스도께서 죄를 조장한 분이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음을 던진 겁니다. 맞겠죠. 아니, 그러니까 잘못했으면 혼을 내야지. 법이 율법을 세워서 잘못했으면 혼을 내고 긴장하게 하고 조심하게 해야지. 아니, 믿음으로 다 구원받는다고 얘기해 놓고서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어도 다 용서받는 것이니까 결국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도록 조장하신 분이 아니냐, 이런 결론에 이른 겁니다. 굉장히 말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절대로 그럴 수 없느니라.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공동번역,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아니, 말은 지금 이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바울이 아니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뭘까? 그 이유를 그 다음에 쓰고 있어요. 18절부터 19절부터 읽어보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 말씀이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이유가 뭐냐? 한마디로 줄여서 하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자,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었어요. 의신칭의 아름다운 복음을 말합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얻었다는 말은 우리의 죄가 다 사해졌다는 말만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구원에 이르렀다. 예수가 도구적 존재야. 그게 아니라니까요. 이것이 예수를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요한복음 계속 공부하면서 요한복음의 유월절 강화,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때 하신 말씀이 17장까지, 13장에서 17장까지 쭉 이어지는데, 거기에 마지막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일을 내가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광을 받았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저들이 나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이제 우리가 서로 안에 있는 것처럼 저들도 우리 안에, 우리도 저희 안에 일치되는 얘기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말로만, 그리고 구원받았다는 말로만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거, 그리스도와 일치가 된다는 뜻이고, 그리스도와 일치가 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다 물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도구적으로 예수를 믿으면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존재냐? 도구적 존재, 나의 죄를 용서시키는 도구적 존재로만 이해하니까 결국 그렇게 용서받았다는 인간들이 죄를 범하니까 결국 죄를 짓도록 그냥 허용하고 조장하신 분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런 엉뚱한 해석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리스도께 예수를 믿음으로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영접한다. invite, accept, 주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 놀라운 사건이 성령을 통하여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의하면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정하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성령의 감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믿을 때 벌어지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믿으시는 분들은 이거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엉터리로 믿어서 그래요. 예수를 제대로 믿고 그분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면 당연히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되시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나를 구원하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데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지 않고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고 죄에 대해서 함부로 죄를 짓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내 멋대로 살래라고 얘기하면서 방종하고 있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죄를 함부로 지어요? 불가능합니다. 죄를 지을 수는 있습니다. 죄를 지을 때 죄책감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미안함이 생기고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할 수밖에 없고 자신의 가슴을 뜯고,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죄, 정욕 이런 문제들에서 너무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그냥 십자가의 못을 박고, 바울은 매일매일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려고 했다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스스로 율법을 지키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근데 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으니까. 예수를 믿으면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죄를 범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넉넉고 죄를 짓는 일이 불가능합니다. 육체의 연약함으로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치명적인 죄, 예수를 현저히 못을 박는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다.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를 믿는다고 말만 하고 있는 자이지 실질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다.
제가 가끔 저희 어머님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친구들과 많이 어울려 다녔어요. 근데 제 가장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던 친구가 아주 싸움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살았지만 제주도, 소위 말하면 제주도 전 지역의 이 중고등학교 계열에서는 짱이어서 1등 싸움 1등 대장이었습니다. 저도 친구니까 같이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어울려 다니고 사고도 치고 그랬는데, 그런데 그 순간마다 매우 좀 잘못된 일을 저지르려고 할 뻔할 때마다 그 친구가 나는 제외시키는 거예요. 야, 정환아, 넌 빠져라. 집에 가라. 이런 얘기예요. 좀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어울려 다니면서 같이 이렇게 못된 짓도 하면 좋은데, 굉장히 중요한 일이 벌어지면 그 친구가 야, 넌 좀 빠져라 이렇게 얘기해요. 걔가 뭐 이렇게 싸움을 제일 잘하니까 뭐 이렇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우리 어머님이 이제 우리 아버지와 초등학교 5학년 때 다시 결합하면서 술 중독자인 아버지와 셋방살이 했는데, 그 셋방살이 주인집 집사님의 아들이에요. 같이 한 안거리 바깥거리에, 안거리 주인 바깥거리 우리가 이렇게 같이 살았으니까 어렸을 때도 친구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 친구가 알죠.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고 얼마나 힘들게 살았고 우리 형편 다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하는 거 다 알아요. 못된 짓 하는 것도. 근데 이제 그때마다 친구는 막아주는 거예요. 야, 정환아, 넌 빠져라 이렇게. 왜 그렇게? 이거 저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어머니의 아픔과 눈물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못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다 이렇게 다 뒤치다꺼리 다 하시겠지만 얼마나 아파하실지에 대해서 우리 어머니를 저도 알고 내 친구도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지 못하게 어떤 때는 같이 울기도 했다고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더 큰 죄로 나아가는 것이 불가능해요. 어머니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되고 그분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다면 더 큰 죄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더더욱이 그렇게 살고 싶지 않게 돼요. 제가 예수를 믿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벌어진 일이 뭐냐 하면 주를 위해 살고 싶은 거예요. 죄를 범하는 것은 너무 싫어요. 죄가 미워질 뿐만 아니라 악의 근처도 가고 싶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고, 그러다 어쩌다 죄의 유혹을 받고 죄를 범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하고 자책하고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 정말 아직도 나는 썩을 놈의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DNA가 바뀐 거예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냐. 그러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절대로 죄를 지을 수 없다. 절대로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죄를 짓는 것은 점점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죄를 짓는 것이 두렵습니다. 하나님께 미안합니다. 아니, 주를 위해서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똑같아. 예수를 믿기 전이나 예수를 믿은 후나 마음의 양심의 가책도 없이 그냥 매일 뻔뻔하게 살아가고, 심지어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입속을 차리는 그런 종류의 사역자들이나 그런 종류의 교인들이 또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들이고 하나님이 그 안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다라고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어떤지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어떤 마음의 생각들이 나에게 어떤 때는 강력하게 경책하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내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 감사하게 하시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당연하게 벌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 안에 그런 마음의 놀라운 감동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임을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믿음의 거룩한 경주를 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의 놀라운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옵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오니 하나님 한순간도 잊지 않고 온전한 경주를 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